네, 안녕하십니까. 한국경제TV 강준혁입니다. 제가 이제 음, 처음에 인사할 때 한국경제TV 강준혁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어, 도대체 이 사람은 도대체 뭐 어디에 나오는 사람이냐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습니다. 어, 저는 한국경제티비에서 지금 한 이십 년 정도 지금 출연을 하고 있고요. 그러니까 이천이 년 월드컵 때 유월 달부터 시작을 해서 지금까지 한국경제티비에 출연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동동이 일로와. 아이고, 우리 동동이 왔네요. 자, 동동이가 갑자기 와서 동동이가 인사를 하고 싶다고 얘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동동이 인사 한번 하고 여기 잠깐만 있자. 왜냐하면 동동이 쉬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자, 그리고, 어, 요즘은 제가, 아, 격주 수요일날 일단, 음, 열 시 정도에 한국경제티비에 이제 제 이름 타이틀 달고 방송 출연하는 게 있으니까 그거 한번 보셔도 좋을 것 같고, 어, 지금 계속해서 파이브지 얘기를 했었거든요. 저번 주에 수요일날 나가서도 이제 파이브지 얘기를 했었고, 금요일날 이제 제가 한 두 시 정도에 방송이 또 출연이 있습니다. 한국경제티비입니다. 역시. 그 저번 주에도 일단 파이브지 얘기를 좀 일단 해드렸고, 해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또 이제, 어, 저녁 방송을 또 한국경제티비에서 나가고 있는데, 이거는 이제 정해져 있지는 않고요. 어, 이번 주에는 화요일날 출연했었고, 그 다음에 오늘 목요일날 저녁 열한 시, 어, 한 이십오 분부터 시작을 해서 또 출연이 있습니다. 예, 옷은 이렇게 입고 있습니다만은 나름 이제 티비에 한 이십 년 정도 주식으로만 출연을 하고 있으니까 제가 얘기하는 분석은 <laughs> 좀 믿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어, 서론이 좀 길었는데요. 오늘 시장부터 보도록 하죠. 오늘 시장은 코스피 시장 일단 조정으로 끝이 났고요. 코스닥은 일단 플러스로 마감이 되어주는 모습이네요. 코스피 시장은 전거래일 대비 영 점 사이 퍼센트 정도 조정이고, 코스닥 시장은 영 점 오이 퍼센트 정도 상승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어제 우리가 얘기를 할 때 이제 그런 얘기를 문득 좀 해드린 것 같아요. 시장이 일단 반등해서 올라간다라고 해가지고 요 올라가는 부분에 너무 흥분을 하실 필요는 없다, 이렇게 말씀을 한번 해드렸고, 오르는 부분보다는 그 다음부터 시작을 해서 이 부분이 어떤 식으로 지켜내지는지를 체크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런 얘기를 일단 해드렸는데, 자, 오늘 뭐 조정을 받았죠. 조정 받았는데 실제로 지켜내어 줬는지 지켜내주지 않았는지도 같이 한번 체크를 해 봐야 되겠죠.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장 흐름부터 보도록 하겠는데요. 어제 시장이 이렇게 이제 돌파를 했어요. 그래서 굉장히 흥분될 수 있는 시장인데, 어, 밀릴, 밀리는 부분을 일단 생각을 해야 되고, 밀리는 부분에서 밀린다라고 하더라도 삼천이백오십육 포인트, 오십오 포인트만 깨지지 않으면 괜찮다. 그렇게 얘기를 일단 해드렸는데, 오늘 시장 반등은, 음, 지금 보신 것처럼 삼천이백오십일 포인트, 사 포인트 정도 틀렸습니다. 그렇죠? 사 포인트 정도 틀렸는데 시장은 일단은 뭐 괜찮은 걸로 여러분들 인정을 하시, 어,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지금부터 시작을 해서는 여기 안에서 조금 갇힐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시다. 그래서 이제 저점이 되는 포인트 자체를 조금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삼천이백오십 포인트, 삼천이백오십 포인트 정도로 이제 저점이 되는 포인트를 어, 잡고 삼천이백오십 포인트 정도로 저점이 되는 포인트를 일단 잡고 보도록 그렇게 할, 하도록 할 테니까 참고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 삼천이백오십 포인트가 만약에 깨지는 형태가 보이게 되면 그 다음에 반등 포인트는 삼천이백십 포인트 정도가 되니까 삼천이백십입니다. 거기까지 여러분들 같이 체크를 해놓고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사실은 FOMC에 대한 얘기들이 좀 있었죠. 점도표도 좀 올라갔다 이런 얘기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긴축이 좀 더 빨라질 수도 있다 뭐 이런 얘기도 하고 있는데, 약간 저는 bluffing 아닌가 이렇게도 생각을 해봅니다. 왜냐하면 원래 이제 금리 인상에 대해서 얘기를 할 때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이천이십삼 년부터 시작을 해서 금리 인상 얘기가 일단은 뭐 거의 못 박다시피 비슷하게 얘기를 했었고, 물론 그 얘기 자체를 바꿔서 또 얘기를 할 수도 있습니다만은 웬만하면 그 얘기를 저는 지키려고 생각을 어, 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원래 기존에 형성되어 있던, 음, 연준에서 얘기했던 부분이 이천이십삼 년부터 금리 인상, 어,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해놓은 부분이기 때문에 그 이전까지는 되더라도 뭐 테이퍼링 정도, 어, 일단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저는 여전히 잭슨홀 미팅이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니까 참고는 해두시고 포인트는 이렇게 잡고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 코스닥 시장 한번 보도록 하죠. 코스닥 시장을 보도록 할 텐데, 코스닥 시장은 어떻게 보면은, 음, 우리 거래 시장보다는 조금 더 강한 그런 모습이 아니었나라고 생각이 듭니다. 실제로 오늘 코스닥 시장이 강세를 보였던 가장 주된 이유들 중에 하나는 외국인들이 코스닥을 굉장히 많이 샀죠. 천이백사십억 정도 일단 순매수를 해주는 모습이었고, 이 부분으로 인해서 일단 코스닥 시장이 조금 더 강세 움직임을 보여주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 자, 코스닥 시장도 같이 한번 차트로 체크를 한번 해볼 수 있도록 그렇게 합시다. 어, 강세를 보인다, 약세를 보인다, 사실 이제 그런 부분도 굉장히 중요합니다만은 흐름 자체를 그대로 유지해 가느냐 못 가느냐, 사실 이제 그게 더 중요할 수도 있거든요. 흐름 보도록 합시다. 자, 코스닥 시장은 이전에 언급을 해드릴 때 뭐 여기가 일단은 패턴선으로 저항이 될 수도 있다라는 얘기를 일단 해드렸고, 이 부분 돌파가 되면 일단은 이전 고점까지도 한번 노려볼 수는 있습니다 라고 얘기는 일단 해드렸었는데요. 이 흐름대로 지금은 타고 올라가고 있는 모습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오늘 강세 부분은 개인적으로는 조금 의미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지금부터 시작을 해서 여러분들이 이제 지켜보셔야 되는 포인트 자체가 조금 이제 바뀌, 바뀌었는데요.
내일부터 시작을 해서 시장이 조정을 받는다라고 하더라도 일단은 천 포인트네요. 아우, 씨, 딱딱딱, 딱딱딱 떨어지는 천 포인트. 천 포인트 이탈되지 않으면, 천 포인트 이하 이탈되지 않으면 시장은 일단은 크게 뭐 무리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해 놓으시고, 천 포인트가 이탈이 되면은 일단은 구백구십사, 구백구십오 포인트 정도, 구백구십오 포인트까지는 조정을 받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해놔놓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시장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어, 자꾸 이제 보실 때 뭘 자꾸 체크를 하신 게 좋냐 하면은, 위로 얼마까지 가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자꾸 생각을 하시기보다는 얼마 선만 지켜주면은 괜찮다, 이것들만 그 흐름으로 자꾸 따라가시는 게 중요해 보여요. 요즘 목표 주가 그 계산기라든지 하는 여러 부분들도 많이 나오고는 있습니다만은, 그렇죠? 동의는 아직도 여기 있습니다. 목표 주가 계산기라든지 하는 부분들도 있습니다만은, 사실 제가 생각을 할 때는 그런 부분들보다는 깨지지 않으면 몰고 간다, 그게 어떻게 보면 가장 기본이 되지 않나 이렇게도 생각이 드니까 참고는 해두시기 바랍니다. 왜 안 내려놓냐 하면은 어디 가서 쉬할까봐 <laughs> 못 내려놓고 같이 오늘은 방송 출연을 계속 하는 겁니다. 괜찮지? 음, 그래요. 자, 계속해서 <laughs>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시장에 대한 흐름 자체는 여러분들이 뭐 그 정도로 일단 잡아두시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럼 계속해서 오늘도 뭐 강세 종목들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장 안에서 이제 강세에 나오는 종목군들을 제가 잡는 부분은 뭐 시장 괜찮죠, 그렇죠? 오늘도 뭐 괜찮은 모습들, 어제 얘기를 할 때, 어, 얘기했던 부분 종목들이 오늘도 뭐 나쁘지 않는 그런 모습들도 일단은 조금 보인 것 같고, 오늘 은행주에 대해서도 얘기가 조금 나온 것 같은데 뭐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시장에서는 가장 거래가 많이 동반되어 있는 종목들 같이 한번 또 체크를 한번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일 먼저 보이는 종목은 일단 에스케이씨, 일단은 눈에 일단 좀 띄는 모습인데, 에스케이씨는 여러분들 개별적으로 그냥 관심을 조금 두셔도 전 나쁘지 않다 이렇게 생각은 하니까 부분 참고는 일단 해두시면 좋을 것 같고, 엘지 디스플레이가 오늘 강세 흐름을 보였어요. 엘지 디스플레이는 사실은 좀 많이 올랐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저는 많이 오르지 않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시장 안에서는 덕산네오룩스라든지 일부 이제 오엘이디 관련된 종목군들이 좀 강세 움직임을 보였는데, 긴 흐름상으로는 지금 엘지 디스플레이는 이런 형태예요. 어, 긴 흐름상의 형태를 한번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요 식으로 지금 아직까지는 하락 추세를 완전히 벗겨낸 그런 상태도 아니고, 외국인들 수급이 본격적으로 들어와 있는 부분도 아니고, 기관들도 최근에 조금 팔아주고 있는 모습들도 일단 나타나고는 있습니다만은, 어, 뭐 초보 투자자라면 저는 엘지 디스플레이를 들고 가는 것도 나쁘지 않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시장이 전반적으로 오엘이디가 개화가 되기 시작을 했죠. 어, 사실 이제 새로운 사업 부분이 하나가 생기면은, 어, 회사는 괄목할 만한 성장을 보여줄 수 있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 놓으시면 될 것 같은데, 오엘이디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옛날 같은 경우에는 자동차라든지, 그쵸? 아, 옛날 같은 경우에는 피씨라든지 아니면은 뭐 티비에 많이 사용이 되었고, 그 다음에 일부 고급형 스마트폰에 많이 사용이 되었다면, 요즘은 신차 나오는 걸 보면 전부 다 오엘이디가 지금 깔리고 있는 중이죠. 무슨 얘기냐면 원래 오엘이디라고 하는 것이 티비 아니면은 고급형, 음, 스마트폰에 많이 깔리던 부분이 자동차에도 이제 깔리기 시작을 했다라고 생각을 해본다면, 어, 사업 영역이 하나가 늘어났네, 당연히 이익이 좋아질 수가 있겠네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고요. 두 번째로는 최근에 엘시디 패널 가격이 좀 많이 올랐어요. 자, 한번 생각을 해보죠. 작년에 엘시디, 엘시디 패널 가격이 올랐다라고 하더라도 작년 모델 자체를 가격을 더 비싸게 받을 수가 있나요? 티비는 그게 안 돼요. 석유화학 제품이라든지 하는 부분은 옛날에 원유를 싸게 받았다가 그러다가 어, 원유가 올랐네? 그럼 비싸게 그냥 팔면 되는데, 전자제품은 그런 부분이 안 되기 때문에 사실은 좀 많이 힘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엘지전자가 됐든 소니가 됐든 이런 오엘이디라든지 오엘이디 티비도 팔고 엘시디 티비도 팔던 그러한 회사들은 당연히 오엘이디를 밀어야 되겠죠. 그쵸? 어, 그런 부분이 일단 생길 수가 있다라고 하는 부분이고, 뭐 그런 부분으로 한번 생각을 해본다면 오엘이디 관련된 패널 관련된 종목군들은 한번 관심을 가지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오엘이디 패널 가격이 많이 팔린다면, 오엘이디 패널이 많이 팔린다면 당연히 오엘이디 장비라든지 소재 부분도 실적이 좋아질 수가 있으니까 그러한 맥락으로 여러분들이 같이 한번 체크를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 외에는 일단 신풍제약 정도 오늘 반등세 움직임 보여주는 모습이었는데, 신풍제약은 뭐 크게 아직까지 뭐 강세 부분은 아닌 것 같아요. 그냥 하락하고 있다가 지금 이제 멈춰 있는 그런 상태인데, 신풍제약은 반등을 만약에 해서 가격권 기준으로 팔만 칠천백 원을 돌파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면 주간 그때부터 강세 움직임 보일 수가 있으니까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한번 체크를 해놔놓고 보시는 것도 일단 저는 나쁘지는 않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거는 근데 차트로만 여러분들이 접근을 하시는 게 어떨까 이렇게 생각은 드니까 뭐 그 부분 일단은 기억을 해두세요. 자, 그럼 계속해서 코스닥 안에서 오늘 거래가 동반되어 있는 종목군들 같이 한번 체크를 해볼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눈에 띄는 것은 일단 메디톡스 종목이 일단 눈에 띕니다. 오늘 최근 들어가지고 이제 미용 관련된 종목군들이 좀 강세 움직임들을 많이 보였는데요. 메디톡스는 보톡스 관련된 종목이죠. 대표적인 종목이고 오늘 이제 강세를 보여주는 모습입니다. 중요 가격권은 지금 이제 채팅창에서 보시는, 어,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십오만 원 정도가 중요 가격이 되니까 그러면 기억을 하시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덕산네오룩스가 오늘 굉장히 뜨거웠어요. 근데 덕산네오룩스는 개인적으로는 이제는 기술적으로만 좀 대응을 하시는 것이 필요해 보이고요. 한 가지 팁을 드리면은 이렇게 이제 급등을 하잖아요. 급등해서 올라가는 종목군들은 여러분들이 추세 매매라든지 하는 부분을 한번 진행을 해본다면, 덕산네오룩스는 뭐 오늘 많이 오르기는 했습니다만 가격 기준으로 보자면 가격 기준을 보자면 오만 육백 원이 깨지지 않으면 일단 들고 가셔도 되는 걸로 일단 그렇게 생각하시고, 어, 만약에 이제 오만 이천구백 원, 오만 삼천 원을 돌파 못하는 모습이 보이면 아래쪽으로 오만 육백 원에서 오만 삼천 원 사이에 조금 갇힐 수 있으니까 그것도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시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외에는 오스템 임플란트, 저번에 제가 뭐 홀딩해도 관계없다 이렇게 얘기는 일단 했는데요. 오스템 임플란트는 음, 이것도 이제 간단하게 한번 볼까요? 어, 요거는 지금 살짝 어그러졌네요. 어, 십 분 봉상은 약간 좀 어그러져 있는 그런 모습이 일단 보이고 있는데, 가격이 내일 무조건 이제 십만 오천팔백 원 안 깨야 됩니다. 십만 오천팔백 원 깨지면 한번 밀렸다가 올라갈 수 있으니까 그 부분 일단 기억을 해 두시고, 단타 노리, 내가 만약에 단타를 노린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은 지금 요 두 번째 꺼낸 요 추세선 있죠. 요 추세선을 돌려내면 단타도 한번 노려볼 수는 있을 것 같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 외에 이제 하나머티리얼즈 오늘 반등세 움직임 보여주고 있는 모습이고, 오늘 일단 패턴 돌파는 해내는 뭐 그런 모습이죠. 유지할 수 있는지 체크는 일단 해 두시는 게 일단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외에도 에스엠도 오늘 계속 강세, 차바이오텍이라든지 에스엠도 오늘 계속해서 강세 움직임 보여주고 있는데, 하나 이제 제가 여러분들한테 얘기를 해드릴 때 그 우리 초보 투자자분들은 뭐가 있냐면 종목이 올라도 걱정이고 종목이 빠져도 걱정이죠. 그렇죠? 종목이 오르면은 아, 내일은 빠지지 않을까 걱정이 되고, 종목이, 어, 빠지면은 내일 또 빠지지 않을까 뭐 이게 걱정이고, 올라도 걱정, 빠져도 걱정, 뭐 자꾸 걱정을 하게 되는데, 걱정을 하지 마시고 어떻게 하냐면 오늘 종가가 뭐가? 오늘 종가가 전일 저가를 깨지 않으면, 오늘 종가가 전일 저가를 <laughs> 깨지 않으면 일단 무조건 홀딩. 오늘 종가가 전일 저가를 깨지면 그때 매도를 할지 말지 고민하는 그러한 부분. 아까 처음에 얘기할 때 그런 얘기를 했어요. 깨지지 않으면 들고 간다. 뭐 그게 어떻게 보면 매매의 가장 기본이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종가가 전일 저가를 안 깨면 일단은 종목들을 일단 한번 홀딩해 본다. 뭐 그런 식의 전략을 한번 가져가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전략 한번 써보시고 뭐 괜찮다라고 생각이 들면은 댓글로 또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시장 정리는 여기까지 일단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고생들 많이 하셨고, 어, 저는 또 내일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힘이 된다는 거 여러분들 다 아시죠? 힘이 됩니다. 괜히 왔다라는 생각이 들죠. 그쵸? 자, 방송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